지리산은 십일 년 전 처음 찾았다는데요. 한눈에 반한 그날 이후 매년 등반 횟수를 늘려갔답니다. 그렇게 지리산 날다람쥐로 소문이 났던 거죠. 촬영 당일 이천삼백팔십오 회 등반을 달성했다는 주인공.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 그의 다리와 몸 상태를 정밀 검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어허. 어, 너무 무리하게 쓰신 건 아닐까요?
아유, 우리 그 손감부터 예, 남다르시네요.
아,
예, 예. 특히 이거 저 힙 쪽 뒤쪽하고 와, 이 연세가 올해 어떻게 된다고 하셨습니까?
아이고, 육십구.
와, 육십오. 내년 내일 모레 이제 칠십을 예, 바라보고 계신데 아마 동급 국내 최강 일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칠십, 예. 야,
우와.
전문가가 한눈에 봐도 남다른 그의 건강 상태.
야, 역시. 아, 떨리죠, 뭐든지.
우와.
시험 치는 거랑 똑같죠. <laughs>
폐활량과 지구력 등을 측정해보기로 했는데요.
어, 나이 기준으로 거의 만점 나오실 것 같은데요.
땀이 뻘뻘 날 정도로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테스트. 다음은 최대 근력, 근지구력 등 근육 상태를 파악해봤습니다. 그 결과가 궁금한데요.
먼저 이제 산소를 들여 마셔서 우리 몸의 에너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능력이 very good을 넘어서 약간 좀 excellent 수준에 있다라고.
우와.
가장 놀라운 게 뇌에서 지시를 하는 대로 근육이 잘 따라하는 근신경 능력 자체가 거의 선수급 수준 이상으로 상당히 뛰어나십니다.
이야.
선수급 이상이요?
뛰어오실 때도 안정성을 항상 가지고 내려오실 수 있지 않았을까.
오.
목표는 삼천 회입니다.
와.
제가 목표는 이천삼십 년도까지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육백십오 회 동안 산에서 날다람쥐답게 뛰다니면서 안 다치고 산행하겠습니다.
음.